안녕하세요. 유희왕 뽑기 영상의 뽑기입니다. 오늘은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5팩을 1일 5강으로 해보도록 하죠. 그럼 첫 번째 팩, 좀비나, 펄스 폭탄, 감기 스플렉스, 에어크랙 스톰, 그리고 어둠의 진군. 안에 있는 애들은 라이트로드 계통 카드 같은데 왜 이름이 어둠의 진군인지 모르겠네요. 빛의 진군 아닌가? 라이트로드가 아니면 다른 뜻이 있었나? 패왕의 역린, 핵웜, 스마일 유니버스, 쓰리 스트라이크 배리어, 그리고 긴급 구명 레스큐. 이름이 레스큐라 그런지 레스큐 펫도 레스큐 레빗, 레스큐 캣, 뭐 어쨌든 이런 레스큐 계통의 카드들이 많이 보이네요. 트랜스미션 기어, 잭 와이반, 에어크랙 스톰, 트릭스터 리인카네이션, 마지막으로 부기 트랩. 그리고 세 번째 팩, 프레데터 플랜츠 뱅크샤 오거, 와사비처럼 생겼네요. 성유물의 인도, 스마일 유니버스, 성전을 받드는 무녀, 마지막으로 뭐가 나올 것 같은데, 뭐야? 네, 성전전사 닝기르수가 나왔네요. 제가 알기로 방금 이 성전에 받드는 무녀랑 관련된 카드라고 알려고 있죠. 성전 계통의 카드에 디디 바이스 튜폰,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번개 선신, 성전에 받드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래먼지의 태풍. 나름 쓰는 카드인 걸로 알고 있죠. 그럼 오늘 나온 카드는 성전전사 닝기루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링크3의 전사적 몬스터 카드죠. 성전 계통의 카드고 이 둘과 같이 쓰인 카드인데 얘도 일반 몬스터 버전인가? 효과 몬스터 버전인가? 걔가 있었는데 어쨌든 그건 안 나온 것 같고 지금 무녀하고 자만 나왔네요. 그리고 얘들 관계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얘 오빠, 그러니까 얘가 남매 관계고 얘가 얘랑 소꿉친구 관계 뭐 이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실제로 이거 텍처에도 보면 써있고 오빠라고 써있고 얘도 뭐 동생을 위해서 뭐 하고 있다 뭐 저저저거 이렇게 써있고 일반 카드에는 어쨌든 이렇게 오늘도 이거를 마지막으로 1일 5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